사실은 이 다시 만날 조국을 보면서 정경심 교수의 그 모습이 저한테는 굉장히 좀 신선하다고 할까요? 강하게 좀 다가왔어요. 왜냐하면 아시는 것처럼 그동안 정경심 교수님은 그렇게 뭐 이렇게 공석상이나 많이 드러난 분이 아닌데 이 영화에서는 꽤 많은 그 화면 속에서 이렇게 보여지면서 그분이 개인적으로 느꼈을 어떤 고통, 또 엄마로서의 그런 고통이 저도 엄마이기 때문에 그런지 너무나 크게 다가왔거든요. 근데 듣기로는 정 감독께서 정경심 교수의 이 부분을 많이 넣어야 한다라고 주장을 하셨다고 들었어요. 왜 그랬을까요? 이 부분이 왜 이렇게 중요했을까요?
사실 우리 조국 총 감독님께서도 감옥에서 이 정경심 교수님 부분에 되게 반대를 많이 하셨어요. 반대를 하셨습니다. 처음에는 안 하는 게 너무 하면 안 된다 거의 이런 식으로 굉장히 반대를 많이 하셨어요. 왜냐하면은 이제 아시다시피 좀 아직 한 번도 이렇게 본격적으로 매체에 나오지 않으셨잖아요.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 또 어떤 공격이나 또 이런 것도 노출될 수도 있고 또 하여튼 뭐 그 첫 시도를 본인이 이제 감옥에 계시면서 통제할 수가 없잖아요. 이 어떤 것들에 대해서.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뭔가 어떤 그림이 나올지 전혀 모르기 때문에 또 어떤 말이 나오고 또 어떤 결과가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더더욱 굉장히 조심스러우셨던 것 같아요. 물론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하지만 우리 최강욱 여기 등장인물이시죠. 최강욱 전 의원 그분께서 이제 아니 뭐 그 감옥에 갇힌 죄수 말을 모르겠느냐 <laughs> 이러시면서 뭐 어차피 영화를 나와도 볼 수가 없으시다. 그래서 마음껏 찍어라. 그 말에 용기를 얻고 아 그러면 정말 내가 이 영화에 꼭 필요한 장면들을 이렇게 만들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왜 꼭 필요하다고 생각했냐면은 물론 뭐 조국 전 대표님의 인터뷰는 물론 있었지만 사실 실제로 물론 조국 대표님 이제 감옥에 가시지만 실제로 3년 4개월이라는 그 엄청난 세월을 감옥에서 보내신 그 분은 이제 정경심 교수신데 그때가 아마 조국 다시 만날 조국에 나왔던 그 시간들이어서 그때였던 것 같습니다. 그때의 어떤 그 굉장히 가장 힘든 시간이고 또 숨겨져 있는 어떤 시간이고 그리고 그때의 어떤 마음이었고 어떤 고통을 겪었을지에 대해서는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숨겨져 있을 뿐만 아니라 다들 좀 이렇게 다가가기 싫어했던 것 같아요.